안녕하십니까. 연수 월드메르디앙 어반포레 경쟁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 연수 월드메르디앙 한번 보겠습니다. 인천광역시 연수구 동춘동에 속합니다. 공급 규모는 134세대. 그래서 특별 공급도 있고 그 다음 공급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60A가 4억 6,900, 74A가 5억 6,700, 74B가 5억 6,500, 74C가 5억 6,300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경쟁률 보겠습니다. 경쟁률 보니까 1순위, 2순위가 이렇게 했네요. 그렇게 했어도 총 130세대 모집에 40분만 이렇게 접수했네요. 아주 청약률이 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도 한번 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공급을 보니까 64세대 모집에 하나, 둘, 셋, 넷, 4세대 밖에 접수 안 했다. 여기도 크게 미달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이 미달되었는가, 그 원인을 한번 파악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홈페이지도 이렇게 나오는데 중도금 무이자까지 줍니다. 이런 것은 드문 일인데요. 여기 중도금 무이자까지 50% 이렇게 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미달되었는가, 그 원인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니까 이게 연수 메르디앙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어반포레. 그래서 GTX-B가 이렇게 있고 수인분당선이 있고 인천발 KTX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연수 메르디앙 어반포레, 여기 연수까지는 도보 12분 정도 된다. GTX-B 있고 인천발 KTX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위치를 보니까 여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인천대 입구역, 또 송도 달빛축제공원역, 이런 위치에 여기에 있다. 그렇게 보면 되시겠습니다. 그러면 주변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중도금 무이자까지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접수 인원이 너무나 적은 이유는 무엇인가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한번 주변 시세를 한번 보면 이게 바로 어반포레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 여기 연수 서해 그랑블, 여기가 제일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여기가 최고 5억 6천까지 갔는데 여기 5억까지 갔습니다. 여기 1000세대입니다. 1000세대. 여기는 1043세대가 되겠습니다. 여기 어반포레구는 이렇게 큰, 그거에 비해서 큰 아파트입니다. 1043세대 이렇게 되는데 5억 6천까지 갔는데 현재는 5억입니다. 그러면 현재 호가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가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가 한번 보면요. 이게 바로 연수서해 그랑블 1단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4억 3천, 현재 4억 3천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4억 3천에서 4억 6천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차이가 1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1억 정도 주변 시세에 비해서 높기 때문에 이번에 여기에 이렇게 청약을 그렇게 많이 안 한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위치를 보면 위치도 좋은 편이 아닙니다. 이게 연수 월드메르디앙 어반포레 위치도 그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좋은 위치는 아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변 시세를 많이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면밀히 이렇게 파악해서 이렇게 해야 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